안녕하세요. 날씨온 민미경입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동해상에는 짙은 안개가 끼겠고요. 내일과 모레는 남해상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수요일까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남해안과 서해안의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 입지 않도록 대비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해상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 동해 남부 먼바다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남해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흐리고 비가 오겠는데요. 물결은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서해 먼바다와 동해 중부 먼바다를 제외한 전해상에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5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 제주 앞바다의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1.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는데요. 물결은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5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10일 예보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2일 오후와 3일 오후에 구름 많고 비가 오겠고요. 주 후반인 5일 오후부터 일요일까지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날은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다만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날이 있겠습니다. 물결은 1에서 3m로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